어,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알아야, 알아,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렘넌트의 의미. 렘넌트란 말은 뭐겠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남은 자를 말해요. 자, 렘넌트의 네 가지 의미가 있는데 렘넌트란 말은 남은 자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 나무를 비워내고 나면 그 밑에 그루터기가 남아있죠. 그렇죠? 그 그루터기에서 또 싹이 나요. 그리고 또 열매가 나요. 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돼서 다 망한 것처럼 보이는데 다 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남겨놨다니까요. 자, 남은 자란 말은 뭐냐면 이 말이에요. 이 남은 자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으로 완전히 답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으로 완전히 뭐 한 사람이에요? 아, 그리스도면 된다라는 끝을 낸 사람이 렘넌트예요. 남은 자예요. 그리고 진짜 인생의 끝이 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아, 이 복음의 끝이 뭔지를 아는 사람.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이와 같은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남는 자라니까, 남는 자. 이 나, 남은 자는 반드시 남게 돼 있어요. 남는 자. 그렇죠? 이 남는 자가 렘넌트예요. 자, 남는 자는 뭐예요? 하나님이 복음 위에서 남겨두셨다니까. 그래서 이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기도가 뭔지를 아는 사람들이에요. 남은 자는 복음이 뭔지를 아는 사람, 남는 자는 기도가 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어디서부터 공급된지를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렘넌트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을 이 시대에 남겨서 남는 자로 세워가시는 거예요. 이 남는 자는 어떻게 돼 보여요? 돼요? 남을 자가 된다니까, 남을 자. 결국 우리가 이 시대에 남아야 되잖아요, 그렇지요? 남아서 뭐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문화를 바꾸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문화를 바꾸는 사람. 어떤 문화를 바꿔야 돼요? 지금 이 시대가 무슨 문화가 됐어요? 이 흑암의 문화를 복음의 문화, 선의 문화로 바꿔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우리 렘넌트가 남아서 뭐 하는 사람이냐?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흑암 문화를 선의 문화로 바꿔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렘넌트 일곱 명 이렇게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요셉을 남은 자로 애굽에 보내서, 그렇죠? 그 애굽, 애굽에서 남는 자로, 그렇죠? 감옥에 가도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 남기셨다니까.
그럼 뭐였어요? 그 현장에 남을 자로 흑 애굽의 문화를 바꿔버렸잖아요. 그치요? 그리고 뭐 하셨, 뭐 했어요? 렘넌트는 남길 자라니까 남길 자. 결국은 이 복음이 후대와 후대에게 계속 이어져 가야 돼요. 요셉이 죽을 때 뭐라 그래요? 내 해골을 매서 니들이 반드시 여기서 떠날 건데 나를 저 가나안 땅에 장사하게 해라. 그렇죠? 아주 중요한 걸 남겼다니까요. 이게 렘넌트예요. 복음으로 답난 사람. 복음 하나면 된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힘이면 된다. 세상 힘이 필요 없고 하나님 주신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이다? 흑암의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바꿔가는 사람이다. 그렇죠? 반드시 이 복음이 현장 현장에 연결돼서 남기게 만들 거다. 그렇죠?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 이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들도 이 축복의 증인이라니까. 그렇죠? 그래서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렘넌트를 들어서 이 응답을, 이 일을 하신 거예요. 복음이 없어지는 시대에 복음 가진 자를 숨겨놓으셨다가 하나님이 세우셨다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그 속에서 복음 가진 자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 이 시대에 저와 우리 렘넌트들을 복음 가진 자로 세운 줄 믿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이게 렘넌트의 의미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아무것도 없어 망한 것처럼 보는 그 시대에 남은 자 사무엘 세워가지고, 그렇죠? 그 힘을 가지고 흑암을 바꿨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을 누리셔야 돼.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울팀이 복음 운동을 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응답의 현장에서 가장 첫 번째 했던 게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그랬어요. 기도하는 곳에 가다 했다니까. 오늘 십육 장 어디에 읽었어요? 십일 절에 십삼 절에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그렇죠, 그렇죠. 십삼 절에 보니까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그랬어요. 우리 렘넌트 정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항상 뭐부터 하라고요? 기도부터 하라고요.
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늘 소통하고 있다. 그렇죠? 하나님이신 응답을 누리는 그 확신 속에 있다. 그런 분이 기도할 수 있어요. 자, 기도하기 전에 확신부터 있어야 돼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도 소용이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늘 믿으셔야 돼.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기도하며 소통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 렘넌트들이 성삼위 하나님이 기도할 때 역사하신다. 이거는 확신을 가지셔야 돼. 기도할 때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내가 기도할 때 뭐가 무너진다? 삼저주가 무너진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리스도. 그렇죠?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니까. 지금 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바울이 이걸 알았기 때문에 기도한 거예요. 그냥 기도나 한번 해보자 이게 아니라니까. 그냥 우리 기도 한번 합시다 이게 아니에요. 어려우니까 한번 기도합시다 이렇게 이게 아니라니까. 어려움이 있든 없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일로 지금 역사하고 계심을 믿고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이 확신을 딱 가져야 돼. 구원받은 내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그렇죠? 그래서 이 축복을 날마다 우리 속에 누려야 돼요. 자, 두 번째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이 일이 벌어져요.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육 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래요. 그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항상 함께 하셨대요. 우리 렘넌트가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이 나타난다니까. 그렇죠? 이거 항상 잊어먹지 말아야 돼요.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 말은 뭡니까? 삼초월의 능력, 삼초월의 응답이 나타나잖아요. 그 삼초월이 뭐예요? 첫 번째, 우리 속에 아까 말했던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니까.
시공간 초월해서 기도할 때 주의 천사가, 주의 천군이, 그치요? 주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빛이 비춰지니까 모든 현장에 흑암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보좌의 능력 아닙니까? 그치요? 우리 렘넌트의 삶 속에 이 축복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 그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삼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치요? 삼생명은 뭡니까? 우리 렘넌트가 기도할 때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 그치요? 이 축복이 나타난다니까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그 코에 생기를 보니까 뭐가 됐다고요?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일 절 십팔 절 에덴 동산의 축복이 나타난다니까? 하나님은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 모든 현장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나타난다니까? 기도할 때마다. 바울은 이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한 게 뭐예요? 기도하는 곳을 찾았어요. 그렇죠? 가는 곳마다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를 시작했다니까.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삼전무후무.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타나요. 누구에게 먼저 나타나요? 나에게 먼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업, 학업, 직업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있는 뭐가 현장에, 교회에 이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에게 축복이 있습니다. 그렇죠? 기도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 우리는 기도 응답이 육신적인 보이는 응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이전에 응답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을 주님 믿습니다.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치요? 현장이 변화되는 응답이 시작되잖아요. 참된 치유의 응답이, 시대 살리는 응답이 시작된다니까요. 어떤 시대가 살아납니까? 첫 번째, 내가 살잖아요. 그리고 어디가 살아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업, 이게 살아나잖아요. 현장이 살아나잖아요. 그리고 뭐가 살아나요? 교회가 살아나게 되다니까? 그대로예요. 바울이 기도하는 곳에 갔더니 자신이 먼저 가장 먼저 힘을 얻었어요.
그 현장에 흑암 무너지니까 그곳에 뭐가 됐어요? 교회가 세워졌어요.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항상 놓치지 말고 응답 누리셔야 돼요. 이게 유목사님 말하는 삼, 구, 삼이에요. 그렇죠? 항상 우리 렘넌트 누릴 거. 항상 기도로 누려라. 항상 복음 가진 말씀 가지고 기도로 누려라. 이 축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그랬어요. 항상 바울이 현장 가기 현장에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이것부터 누렸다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내 속에 주인으로 역사해 주십시오. 보좌의 능력으로 내 삶 속에 역사해 주십소서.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현장에 역사해 달라고. 그렇죠? 그때 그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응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을 누리는 응답이 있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보세요. 오늘 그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벌어세요? 이런 만남을 딱 주시잖아요. 만남을 주시는데 어떤 만남이에요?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그랬어요. 그렇죠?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누굴 만나요? 루디아를 만나요. 하나님이 이런 만남을 딱 주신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요, 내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지 말고요, 여러분이 복음 가진 답을 가진 사람 돼버리면 사람을 붙이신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람 찾아다니는 그런 헤매서 막 다니지 말고 기도의 힘을 딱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딱 만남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만남을 우리 렘넌트가 가지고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주께서 마음을 여사, 내가 그 사람 마음을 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여셨다니까. 바울은 뭐만 했어요? 이 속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 현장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의 응답 속에 이와 같은 축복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만남을 주시잖아요. 이 루디아의 만남이 어떤 만남으로 바뀌냐면 이 집이, 루디아의 집이 그야말로 미션홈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운동하는 집으로 바뀌어버려요. 이게 더 발달돼서 어떻게 돼버려요? 그 지역 살리는 교회가 된다니까.
한 사람 만났는데 그 가정이 복음화 돼버려요. 루디아와 그 집의 모든 사람이 세례를 받았잖아요. 그치요? 그 집이 복음 누리는 집으로 바뀌었고 그 집이 결국은 교회로 바뀌어버렸어요. 그의 말은 뭐예요? 그 지역을 살리는 교회로 바뀌어버렸어요. 자, 복음 가진 한 사람의 기도가 그 현장에 한 사람을 만났더니, 그치요? 그 현장에 이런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복음 가진 한 사람이 하나님 주시는 힘을 딱 누리고 있으니까, 그치요? 그 현장에 준비된 응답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여정 속에 하나님은 이 축복을 예배해놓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냐? 우리 렘넌트는 이 응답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이 성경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돼요. 하나님의 내 현장에 성경의 응답들을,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실 거라는 말씀을 마음에 그리셔야 된다니까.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가 가지고 누린 줄 믿습니다. 자, 보세요. 이랬더니 사건과 일이 생겨버렸어요. 사건이 생겼어요. 어떤 사건이 생겼어요? 바울이 가는 그곳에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귀신 들린 요종. 완전 그 현장에, 그렇죠? 귀신 들린 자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뭐 했어요? 예수 이름으로 치유했다니까. 치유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온 동네에 있는 상인들이 들고 일어났어. 이 사람을 치유하니까 돈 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고발해서 어디다 집어넣어 버려요? 감옥 가게 되는 거예요. 감옥. 자, 보세요. 이게 이제 우리 렘넌트를 인도받을 응답이라. 여러분이 복음 가지고 말씀을 따라 누리다 보면 여러분이 억울한 일 당하고 나와 아무 상관없이 사건과 일들이 벌어질 때가 있다니까. 이때가 중요해. 바울은 흥분하지도 않았어요. 바울은 이것 때문에 낙심하지도 않았어요. 바울은 이것 때문에 들뜨지도 않았다니까. 왜 그러지 자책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속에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조용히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인도를 받은 거예요. 이게 기도하는 사람의 힘이에요.
반드시 사건과 일 속에는 하나님의 뭐가 있다가 숨은 계획이 있다. 그러게 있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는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지 마라. 그 속에서 복음 붙잡고 언약 여정을 걸어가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현장에 누굴 예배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안에 누구? 간수장이뿐만 아니라 그 집이 다 생명을 얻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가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은 이 힘을, 기도의 힘을 갖고 있으면 누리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놓지 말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마지막 결론 얘기하면 결국은 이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기도의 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늘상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 영적 상태라. 그래서 늘 목사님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을 늘 고백하며 있으라고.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그 이전에 예수님 나의 주인입니다. 이 고백을 늘 하라니까. 문제 만났다 뭐 하라고요? 그 문제를 적용하라고. 자, 바울이 문제 딱 만나니까 그 문제에 갈등하지 않았어요. 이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누렸다니까요. 우리는 마찬가지예요. 문제 만나 사건 만나면 복음 적용해라. 그렇죠? 아, 이 문제 예수님이 끝내셨지. 이 저주 끝냈지. 여기에서는 흑암 무너졌지. 주님 이 문제의 주인 되어달라고 적용하는 거라니까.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내게 주신 거. 그게 전부예요. 이게 상태라니까. 이 응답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럼 결국 우리의 기도가 뭡니까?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우리 기도가 있잖아요. 이거 누리는 오 분 집중이라도 해라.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집중의 상태를 바꿔라. 그렇죠? 내가 원하고 내가 생각하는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오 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가져라. 이 축복을 우리 안에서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요거를 지속하는 겁니다. 이 힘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 반드시 이 응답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바울이 어딜 가도 당하지 않는 건 이 힘이 있으니까. 그렇죠? 어디 가도 바울이 흔들리지 않은 건 이 힘이 있으니까.
그치요? 당연히 따라오는 거예요, 이거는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의 삶 속에 이 축복을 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미리 빌립보 가기 전부터 빌립보를 정복할 수밖에 없는 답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에게 이 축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 여정 속에 하나님의 답을 주시고 참된 복음 안에서의 역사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은혜 속에서 참된 말씀과 응답을 가지고 증인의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